네, 지난 시간 쥐띠에 이어서 소띠, 소띠에게 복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귀인의 띠.
자, 소띠. 소띠는 좀 고집이 좀 있지. 성격도 우직하니 그냥 아주 그냥 딱 고집을 부리면 그 일을 다 끝내놓고 움직이는 거지. 그냥 누가 움직이자 이리 가자 저리 가자 한다고 해서 그만 막 팔랑개비 같이, 팔랑개비 귀를 가진 사람들도 많지. 소띠들은 웬만해서는 그건 안 움직인다. 본인이 좋으면 날뛰어. 본인이 미쳐서 날뛰는 소띠들도 많어. 외로워. 소띠들은 외로움도 많이 타. 소는 항시 일할 때 아니고는 묶어놓잖아. 그러다 보니까 친구도 필요해. 막 활발스럽게 막 놀고도 싶어해. 에? 이런 면들이 많거든. 그리고 또 지난, 지난 시간도 말했듯이 합이 들어야 돼. 소띠는 자, 사, 육, 육, 축, 소띠, 응? 뱀띠, 또 닭띠. 자, 소띠, 뱀띠, 닭띠는 합이 들었어. 삼합이야. 그래서 소띠하고 뱀띠는, 뱀은 굉장히 사람이 좀 뭐라 그럴까, 머리, 잔머리가 좋아. 그리고 화려해. 소같이 막 소는 막 묶여있고 고집 있고 묵직하니 막 집에서 일만 꾸준히 막 이렇게 하고 그러잖아. 뱀은 요사 둔갑이 있거든. 응? 그리고 화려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뱀하고 소하고는 갖다 옆에 놔도 뱀이 낼름거리고 소한테 까불잖아. 어? 그래도 소는 너 까불어라 하는 식이 돼. 그러다 보니까 집안에서 예를 들어 부부다 이 말이야. 어? 식욕이 안 나고 싸움이 잘 안 나지. 근데 소는 고집을 부려. 고집을 부리기 때문에 한 번 고집을 부렸다면 그 고집을 꺾을 수가 없어. 뭐 뱀은 또 요사를 떨어. 어? 그러기 때문에 이게 트러블이 안 되고 싸움이 안 돼. 그리고 또 뱀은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끌고 와. 소는 집안에서 가정을 지키면서 가정의 재물을 불려. 그래서 합이 돼. 응? 잘 맞는다고 봐야지. 응? 또 닭띠. 닭띠분들하고 소띠분들은, 응? 봤을 때는 닭도 먹이를 찾아서 많이 돌아다니잖아. 활동, 예를 들어서 활동성이 많잖아. 응? 소는 묵직하기 때문에 묵직하고 아침 되면 부지런히 일어나고 싶은데도 자기 몸이 안 따라주고 마음이 안 따라주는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닭이 깨워주잖아. 닭이 깨워서 움직이게 만들어주잖아. 일할 시간이야. 빨리 일 나가. 돈 벌어와. 어? 그래서 닭도 가서 먹이를 쪼아다가 집 안으로 끌고 오는 격이 되고, 또 소는 사업으로 들었으면 솔직히 남자들끼리 소띠들끼리도 맞아. 어? 사업끼리 묵직하기 때문에 이 트러블이 이 치고받는 게 없어. 어? 근데 닭띠하고는 여자 남자 결혼, 어? 이런 거 연인의 사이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맞다고 봐야지.
자, 또 한 띠를 보자면 쥐띠하고 소띠하고 육합이지. 응? 쥐띠하고 소띠하고도 잘 맞아. 응? 아까 말씀, 말한 대로 쥐띠는 밤에 활동을 하고 소는 욱직욱직하게 집안에서 집안을 다듬고, 어? 재물을 끌어들이고, 소는 부, 예를 들어 집에 있어도 본인이 노력한 만큼의 배를 불려가면서 살거든. 쥐는 돌아다니면서 돈을 벌어다가 소한테 갖다 주는 거야. 재물 합이 들어. 가만히 있어도 죽을 만하면 살려낸다. 어? 뱀띠도 그렇고 닭띠도 그렇고, 어? 쥐띠도 그렇고. 예를 들어 소띠가 배가 고파. 그러면 잔꾀를 부려다가 소띠한테 재물을 끌어다 주는 형국이야. 그래서 뱀띠, 닭띠, 어? 또 쥐띠, 소띠하고 맞다고 보지. 맞는다고 다 맞지는 않아. 본인들도 소띠라고 해서 아, 나는 집만 지키면 돼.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거든. 특히 여자들이 밖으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소띠분들이. 근데 소띠들이 대부분이 보니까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더라고. 그래서 자기 자체, 그러니까 내가 아지트가 있다 이 말이야. 집안이 됐든 어디가 됐든 사람들하고 이렇게 막 어우려, 어우러져서 막 노는, 놀고 같이 막 활동을 하고 이런 거를 많이 부러워하거든. 외로움을 많이 타니까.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끌고 다니는 걸 좋아해. 그래서 뱀띠, 닭띠, 쥐띠를, 응? 합이 들었어. 괜찮아. 자, 합 들었다고 다 좋은 것만은 아니야. 저번에도 말했듯이, 응? 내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을 베풀면 그 인정은 나한테로 돌아오게 돼 있어. 소띠가 됐든 닭띠가 됐든 뭔띠가 됐든, 응? 다 사주에 따라서 다르니까 이거는 그냥 참고적으로, 어? 이렇다 저렇다는 걸 조금만 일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조금씩 마음을 좀 더 그렇게 하고 한번 베풀어 보세요. 그러면 어느 띠가 됐든 합은 맞아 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